오늘이 로마서 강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16절은 너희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했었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런데 17절은 그 분위기가 완전히 대조됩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로마서 16장 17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사도 바울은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대해서는 매우 민감하게 배려를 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어지럽히고 교회를 훼손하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고 단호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보여주는 일관적인 패턴입니다. 진리와 사랑은 결합되어져야 합니다. 사랑은 진리를 버리면 무가치하게 되고 진리는 사랑이 없으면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16절과 17절은 성경의 원리를 치우침 없이 서로 당겨서 잡아주는 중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에 대해서 두 부류로 나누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이었고 두 번째가 거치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것은 앞으로 있을 이러한 일들이 없도록 예비적인 차원에서 경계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옛날에 포스터 많이 그렸는데요. 주로 가을에 그리는 포스터는 불조심 포스터였습니다. 산불이 일단 일어나면 불을 끄기가 여간 어렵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산불이 나서 심각한 전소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 예비적인 차원으로 미리 우리가 경계를 하듯 여기 본문에도 엄한 경계의 말씀을 하는 이유는 이러한 일이 교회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분쟁의 문제는 모든 교회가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겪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리 예비적으로 준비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분쟁을 일으키거나 또 거치게 하는 자들이 있는데 이어지는 18절에서는 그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기의 배만 불린다. 16장 18절 말씀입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는 표현이 성경의 다른 곳에 등장하는데 빌립보서 3장 19절에 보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복음을 이용하려 드는 악한 자들에 대해서 바울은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신은 자기의 배다. 자기 배만 불리려 한다. 이것은 완전히 자기 중심적으로 생활을 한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람에 대해서 분별력을 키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라고 했습니다. 18절에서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교활하다, 성경 원어 헬라어로 크레스톨로고스입니다. 말은 잘하지만 행동을 악하게 하는 사람을 지칭할 때 교활하다, 크레스톨로고스라고 했습니다. 말은 잘하고 행동은 악하게 하는 것, 이것은 위선입니다. 말은 잘하고 행동은 악하게 한다. 이런 모습이 사실 우리에게도 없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크고 작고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고 행동은 악하게 하는 것, 겉으로는 종교적이고 신성한 허울 좋은 말을 하면서 그 이면의 실상은 악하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있고 또 옆에 사람들을 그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매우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기의 길뿐 아니라 타인의 길도 파괴하고 어지럽히는 사람들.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교활하다라고 말하고 있고 크레스톨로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을 경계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는가? 19절을 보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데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필립스란 영어 번역이 있는데 여기에 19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너희가 선에는 전문가가 되고 악에는 심지어 초보자도 되지 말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데는 전문가가 되고 악을 행하는 데는 초보자도 되지 말아라. 우리가 선을 행해서 구원을 얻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신 은혜의 목적은 이제 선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선한 것에 전문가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성화되어서 구원을 얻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 목적은 이제 성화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거듭났다라는 증거는 우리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계속 완벽하지 않지만 거룩을 추구해가고 그 결과로 얻어지는 거룩의 열매가 있을 때만이 내가 정말 거듭났음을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행복, 해피니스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부턴가 거룩, holiness를 추구하게 됩니다. 성도는 거룩함이 없는 곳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단맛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찜찜함을 느낍니다. 물론 죄도 단맛이 있죠. 성도가 됐음에도 그런 재미에 가끔 기웃거릴 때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이기 때문에 결코 그런 것에서 행복을 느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성도가 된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선한 것에 전문가가 될 때, 그리고 악한 것에는 초보자도 되지 않으려고 할 때 참된 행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20절을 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평강의 하나님, 즉 에이레네의 하나님, 히브리어로는 샬롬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평강의 하나님은 사탄을 묵인하는 것이 아니라 악을 묵인함으로 인해서 얻는 평화가 아니라 그 원수 사탄을, 어두움을 발 아래에서 밟고 무찌르고 승리하는 평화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죄 지으면서 잘못하면서 거짓말하면서 이번 대충 넘어가는 것에 대해서 평화를 얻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얻을 수 있는 평안이 아닙니다. 이 에이렌의 평안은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이기려고 애쓰고 그리고 기회가 오면은 정말 기회가 오죠. 아, 이젠 정말 내가 잘라내야겠다. 잘라낼 때 거기서 오는 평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 평안을 추구하지 않고 계속 어영부영 양발을 선과 거짓에 함께 두고 있다면 우리 가족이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결국 최고의 피해자는 우리 가족이 될 것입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몸서리 칠 만큼 두려워해야 되고 괴로워해야 합니다.
사탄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성도는 사탄의 궤계를 묵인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궤계를 무너뜨려 가면서 평화를 얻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마음에 품고 함께 동거하면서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죄와 싸워서 점점 이겨나갈 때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21절에서 23절은 문안의 장면입니다. 16장 3절에서 16절까지 우리가 본 바대로 사도 바울은 로마의 교인들의 26명의 이름을 나열했습니다. 이제 고린도에서 지금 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 그는 고린도에 자기와 함께 있는 8명의 사람에 대해서 문안 인사를 적어 내려갑니다. 아주 간결합니다. 21절에 보면 디모데를 가리켜 나의 동역자 디모데라고 표현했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동역자, 여러분, 동역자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동역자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의 일 중에 독불장군으로 혼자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독불장군의 생활을 신앙생활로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같이 더불어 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동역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일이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일은 우리 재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신 사람들을 모아서 힘을 합쳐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21절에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야손이 어디에 등장했는가 하면 사도행전에 등장합니다. 데살로니가 도시에서 사도 바울을 집에 영접했다고 핍박당했던 사람이 야손이었습니다. 이어서 편지를 대필한 더디오가 나옵니다. 22절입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즉 더디오가 이 로마서의 대필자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누가 나오는가? 고린도전서 1장 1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세례를 주었던 가이오가 등장하는데 오늘 로마서 16장 23절에 가이오가 등장합니다. 23절입니다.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기록할 때 사도 바울이 머물렀던 집은 바로 이 가이오의 집이었습니다. 또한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형제가 또 어떤 작은 부분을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봉사와 헌신이 성경에 남게 될 줄은 아마 그들도 몰랐을 겁니다. 우리가 이 태국 땅에서 사역하는 것이 앞으로 어떻게 남을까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생명책과 함께 다른 책들이 놓여 있습니다. 생명책은 구원받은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생명책에 지금 구원받은 성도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구원의 이름이 있는 생명책 외에도 책들이라고 번역된 책이 나옵니다. 이 책에는 계시록에 보면 각 사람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선한 행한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아주 작은 것도 결단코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그림자가 바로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정말 작은 일을 수고한 것을 잊지 않고 그들을 위로하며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이곳 파타야 땅에서 전도를 위해 수고하고 있는 것, 선교를 위해 수고하는 것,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수고하는 것, 아이들을 위해 봉사하는 것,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섬기는 것, 이 모든 것들은 하나도 하나님께서 잊으시지 않고 다 기록하신다는 것입니다. 태국에 사역한 여러분의 흔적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책들 속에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다시 이 은혜를 붙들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은혜를 가지고 늘 승리하시기를 저도 늘 마음으로 기도하며 성원하겠습니다. 이제 로마서 마지막 석절을 보려고 합니다. 25절과 26절과 27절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는 이처럼 송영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마치면서 복음을 세 가지의 동사로 설명합니다. 25절에 감추었다가, 26절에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그리고 26절 속에 알게 하신 바, 이렇게 세 가지 동사로 복음을 표현했습니다. 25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즉 복음이 감추어졌었다라고 말했습니다. 26절에 보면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복음을 나타내셨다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저를 따라 하겠습니다. 알게 하신 바.
복음을 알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목적은 26절 중반에 있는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라고 했습니다. 이제 로마서의 마지막 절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27절입니다. 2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께 세세토록 영광을 돌리며 로마서를 마칩니다. 저는 이 27절을 묵상하면서 요한 세바스찬 바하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태국 해군 왕실 음악부대의 한국 상록 오케스트라 단원들을 인솔해서 음악 캠프와 콘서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상록 오케스트라의 단장이셨던 고 동영춘 지휘자님은 교회 장로님으로서 신앙심이 아주 깊고 겸손한 분이셨습니다. 아마 이정기 집사님도 기억나실 겁니다. 옛날에 한번 MK를 사주셔가지고 우리 모든 상록 단원들이 먹었던 일이 있는데 기억이 나실런지요? 항상 보면요, 은혜 받은 사람은 기억이 나고 은혜를 베푼 사람은 기억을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많은 은혜를 받았고 또 귀한 사역을 했었습니다. 동영춘 지휘자님은 정말 겸손한 분이셨습니다. 하늘나라 가셨는데 그분을 기억할 때마다 그분의 겸손만이 제 마음에 남습니다. 얼마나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이었는지 교회 지휘자신데 주일 새벽 기도하시다가 지휘에 늦을 만큼 그렇게 기도하시던, 원래 예술인들이 약간 시간 감각이 조금 느리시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달려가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음악적인 재능이 엄청났기 때문에 태국 해군 왕실 음악인들이 기독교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무척 좋아했고, 또 그분이 그만큼 겸손했기 때문에 아주 친근감 있게 가족과 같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그분은 매년 캠프를 시작할 때 요한 세바스찬 바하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바하를 전 세계 음악의 아버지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 바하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다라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결코 이 음악의 세계를 맛볼 수 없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단순한 이야기지만 음악인들은 이 말이 어떤 말인지를 알기 때문에 고개를 크게 끄덕이는 것입니다.
정말 음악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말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인간의 한계로 바하가 작곡한 그 천상의 음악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계적인 음악인들을 칭송합니다. 그런데 그 꼭대기에 바하를 놓았습니다. 결국 바하를 음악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붙여놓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하의 인생을 보면 바하는 그러한 사람의 칭찬을 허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음악을 창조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음악을 이해해서 연주해내는 사람일 뿐이다. 그래서 그는 음악을 만든 다음에 작곡한 악보에 SDG라는 이니셜을 모두 넣습니다. SDG는 Soli Deo Gloria의 약자였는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통 유대인이면서 로마 시민권자였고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라 완벽한 헬라 교육과 히브리 교육을 받은 정말 사도들 가운데 가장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나 자기를 소개하기를 오늘 27절 마지막 절과 같이 δια Ἰησοῦ Χριστός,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를 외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바울입니다. 파울로스, 낮은 자라고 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사도입니다. 아포스톨로스, 예수님의 심부름꾼이라고 했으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둘로스, 가장 낮은 종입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지혜로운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직 하나님께서만 세세 무궁토록 영광이 있습니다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로마서를 마치려고 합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은 것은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된 것임을 알았고, 그 믿음은 내가 잘 믿어서가 아니라 선물로 주어진 것을 알았으며, 나의 가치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값으로 나의 죄값을 치르실 만큼 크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분의 피값으로 나의 죄값을 치르실 만큼 가치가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값으로 그의 죄값을 치르실 만큼 동일하게 사랑했다는 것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오늘까지 왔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로마서를 마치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언제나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도로 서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